추석이 되어 오래간만에 찾아온 손주에게 용돈을 주려고 현찰 9만 원을 찾았습니다. 그 중에서 5만 원을 큰 손주에게 주었습니다. 1. 지금 가지고 있는 현찰은 모두 얼마입니까? 식, 원. 쉼터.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고 메시지로 사진 보내기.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봅시다. 스마트폰으로는 전화뿐만 아니라 인터넷 접속, 카메라 촬영, 음악 듣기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 스마트폰 화면에서 카메라 모양의 카메라 바로가기 버튼을 누릅니다. 2. 자신이 찍고 싶은 모습이나 장면이 스마트폰 화면에 나오도록 조절합니다.